안녕하세요. 한 며칠, 사 일간 추웠던가요? 엄청 추웠죠. 여기 보령지방이 영하 육 도, 칠 도까지 이렇게 내려갔었습니다. 어, 여기 지금 낙엽을 보니까 새파란 채로 그냥 떨어졌어요. 어, 바로 그 직전까지는 영하로 떨어진 날이 며칠이 안 됐기 때문에 예, 낙엽이 안 떨어졌었는데, 아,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산에는 난초가 아예 안 보입니다. 여기도 과거에는 예, 난초가 많았던 것이고요. 어, 바로 앞에 이제 뭔 바다가 보이는, 아, 좀 나가볼까요? 밖으로. 어차피 난초가 안 보이는데, 어, 이 지역이 난초가 꽤 많았었던 데인데 아예 안 보입니다. 여기는. 자, 앞에 본 바다가 보이시죠? 어, 지금 아마 이제 만조 때가 됐나 봐요. 어, 여기가 이제 보령, 그러니까 이제 대천 방조제라고 표현하는데, 제방이죠, 제방. 예, 육십사 년도에 예, 이 제방을 쌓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게, 어, 무너져 가지고 바닷물이 들어와서, 어, 난리가 난 적이 있었고, 다시 재, 에, 다시 이제 쌓죠. 다시 쌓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럴 염려가 없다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또 못 보니까 제가 또 다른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예, 뭐를 얘기하셨냐면 자꾸 이제 그걸 여쭤보시는데 제가 간간히 소개는 했었습니다. 휴면에 대해서 자주 여쭤보셔요. 어, 겨울 휴면을 예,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가장 예, 좋은 것이냐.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춘란은 예, 아열대 식물이 온대에서, 어, 적응해서 사는, 그렇게 또 진화해서 사는 그 심비디움이 가장 북쪽에 사는, 추운 지방에 사는 이제 심비디움 계통 중에 춘란이죠. 한국 춘란이 가장 이제 북쪽일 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보통 우리가 휴면이라는 걸 필요로 하는데, 예, 어떤 것들이 필요로 하고, 어, 먼저 이제 휴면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겨울에 쉬는 걸 뭐 우리 동면이라고 그러죠. 또 여름에 쉬는 게 있죠. 그러면 뭐 하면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열대식물이 예, 대부분 휴면을 않는 걸로 알고 있지만 열대식물도 건조기 때 휴면을 합니다. 그거는 이제 그 온도하고 직접 관련이 있는 건 아니겠죠. 어, 단지 식물이 이제 그 시기에 잠깐 쉬는 거예요. 잎을 떨어뜨리고 다시 내고, 그 다음에 아열대 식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 건조기에 주로 이제 쉬죠. 그리고 우리가 온대식물부터 한대식물까지는 겨울에 주로 많이 쉬죠. 그래 날짜를 이야기합니다. 어, 보통 우리가 그 우리 과-, 과일 작물들 중에 그게 온대식물이죠. 뭐, 뭐가 있습니까? 아, 주로 이제 뭐 사과, 뭐 배, 예, 그 다음에 복숭아 이런 나무들이 있는데, 예, 그런 나무들이 보통 겨울에 쉬는데요. 쉬는 기간이, 예, 천일에서 천, 어, 한 얼마나 될까요? 천 한 이백 일 이런 정도 쉬죠. 그러면은 대략 한 사십 일에서 사, 어, 사십오 일 정도, 이런 정도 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 반드시 그래야지만이 그 다음에, 에, 결실이 이, 아주 잘 맺죠. 자, 성장하는 거. 그러면은 이제 사람은 또 어떨까요? 어, 사람도 우리가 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짐승도 마찬가지고요. 어, 뭐 추운 지방에 그 환경에 적응해서 그러죠. 사람은 이제 대신 어, 잠을 자죠. 어, 사람은 안 쉰다라고 어떤 분이 표현하더라고요. 어, 이게 식물하고 비교했을 때 안 쉰다라고 표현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사람도 반드시 쉬고, 그 다음에 신진대사나, 아, 세포가 빨리 노화돼서 죽고 하는 게 계절별로 다르다 그러죠. 자, 이런 것처럼, 예, 전부 다 우리는 자연의 근거를 두고 실제로, 어, 그게 어떤지 경험, 그리고 학자들 분석 이런 거에 의해서 내놓는 거죠. 아, 그런데 이 우리 춘란은 주로 이제 취미인들끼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연구가나 활동가들이 많죠. 그리고 학자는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예, 춘란만 전문적으로 하셨던 우리 그 오래전부터 하셨던 그 뭐 곽 교수님, 정 교수님 몇 분들 계셨었죠. 어, 일본도 꽤 있었고요. 어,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내용, 그리고 오랫동안 활동, 제가 난초 경력이 한 지금 대충 계산해도 제가 삼십팔 년인데요. 아직 사십 년은 안 됐는데, 예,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오래됐죠. 저희 아버지 때부터, 저희 아버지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난초를 처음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쭉 배워온 거, 그 왜 그래야 되는지, 그, 그 다음에 제가 직접 키워서 길러보고, 어, 휴면도 시켜보고 안 시켜보고 뭐 다양한 그 연구를 해봤죠. 예, 그러면서 내놓은 결론들, 이런 것들을 취합해서 볼 때, 어, 예를 들어 휴면이 반드시 필요하냐라고 할 때는 어, 꼭 그렇지는 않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 휴면이라는 것은 겨울에 저온이라는 뜻이죠. 춘란에서 휴면은 그 우리 그 하절기, 그러니까 동절기 말고요. 하절기에서 뭐 삼십 몇 도가 올라가면은 약간 쉬는 거 아시죠? 그때도 쉽니다. 아, 그리고 이제 동절기가, 동절기에 쉬는 그 동면 형태의 휴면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어떤 것이 또 필요, 그 휴면이 꼭 필요한 부분이 있죠. 꽃대 다른 겁니다. 예, 화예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 그렇던가요? 자, 휴면을 시키지 않고 꽃을 그대로 피워보면 어떻게 되죠?
예, 꽃대 신, 신장을 안 하죠. 예, 그래서 또 필요하고, 또 한 가지 화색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화예품은 반드시 휴면이 필요합니다. 대략 제가 제시하는 날수가 사십 일에서 사십오 일 그 정도면 충분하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온도는 어, 성장하지 않는 온도, 제 대략, 어, 십에서 십이 도, 그리고 십삼 도에서 십사, 어, 오 도 사이에서는, 어, 서서히 성장하는 것이 눈에 보이더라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십 도 미만이라고 우리가 잡으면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 그 난초들은 아무리 아열대 식물이 온도에 적응했다 하더라도, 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은 예, 그거, 그 꽃을 가지고 있는 난초, 특히 화예품들, 화예품 중에는 색화, 어, 이런 것들은 필요하더라. 그러나 반드시는 아니지만 우리 그 휴면이 예, 필요치 않은 난초들이 보여요. 그게 뭐냐면 우리 인큐베이터 있죠. 거기다가 이 모작, 삼 모작, 사 모작까지 실험을 해봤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말썽도 나고 문제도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다 적응하지 않습니다. 어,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지만 일부 난초만 적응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쉬지 않고 일 년 내내 성장을 유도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내병성, 내한성 모든 부분들이 얘들이 아주 선천적으로 강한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강한 체력을 갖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아무리 추워도 추운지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더워도 더위를 안 타는 분들 있죠. 그리고 건강한 체질이라 생전 감기 안 걸리는 분들 있죠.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 조금 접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춘란은, 어, 휴면이 꼭 필요한 난초냐 할 때, 예, 다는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급적 하는 것이 저는, 예, 낫다라고는 봅니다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자, 약한 난초 있죠. 분주를 했는데 뿌리가 잘 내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성장의 속도가 좀 더뎠어요. 그거를 예를 들어 예, 휴면기를 걸치지 않고 그냥 한번 계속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어떻게 되나? 그냥 쓰러져 버립니다. 그거는 면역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져요. 떨어져서, 어, 쓰러지는 거를, 어, 실제로 키워본 분들은 많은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강건한 난초들, 뭐 우리 쉽게 얘기할 수 있죠. 태극선, 뭐 어떻게 해도 잘 살죠. 어, 사모작을 해도 사모작 다 됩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강하죠. 예, 그런 난초들이 오로지 배양을 목적으로 한다면은 휴면을 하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또 있죠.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다 열거는 않겠지만 뭐 우리 일 호라도 비교적 잘 되는 품종이죠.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엽예품들도 꽤 있죠. 그래서 엽예품은, 어, 휴면이 예, 굳이 필요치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 쉬었다가 그 다음에 아주 건강하고 아주 강한 신화를 얻기 위해서는 쉬는 게 더 크더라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 계속 다모작을 하는데 그 다모작이 우리 그 전시장에서 굉장히 아주 최상작으로 나오는 만큼, 어, 키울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자연의 섭리라고 따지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휴면을 오랫동안 춘란이 한반도에 산 게 된 게 제가 제 판단이죠. 이거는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 누구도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찾아봤는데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대략 이만 년에서 만 오천 년 전에 이 한반도에 들어왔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빙하기 이후에 들어왔을 거라고 보는 거죠. 어, 뭐 남쪽부터 올라왔든 아니면 어디서부터 올라왔는지는 모르지만 서서히 서서히 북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최대 그, 어, 북방 한계선이 백명, 백령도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어, 그렇게 해서 적응해서 살 때는 아열대 성질은 아열대 성질인데 온도에서 적응해서, 그래서 우리가, 어, 산에서도 영하 예를 들어 십 도가, 어, 십 일 이상 지속되면은, 어, 산에서도 얼어 죽죠. 그 아무리 방어물질을 얼지 않게끔, 음, 수분을 빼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 그 좀 끈적이는 물질을 내서 덜 얼게 하려고 해도, 어, 얼어 죽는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결국은 우리 동백나무처럼 아열대 식물이 예, 온대 지역에서 적응해서 사는, 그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도, 어, 어, 휴면기, 휴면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화예품은, 음, 필요하다. 그리고, 어, 엽예품은 꼭 필요치는 않지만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차이점이 있다. 아, 요런 정도로 제가, 어, 말씀을 드리면, 어, 좀, 어, 제 경험치입니다. 이건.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도 하고요. 어, 저는 학자가 아니라, 아, 연구가고 활동가입니다. 그러니까, 어, 제 얘기를, 에, 거기까지로 들으시면은, 에, 여러분들이 판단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배양하는데, 에, 도움이 됐으면 해서, 어, 요거를 최근에 계속해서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 다시 묻는 것 같아서 제 입장을 그대로 제가 갖고 있는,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제 생각을 그대로 여러분께 전달이, 전달을 해드립니다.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어, 모르겠습니다. 모르죠. 제가 또 언젠가 또 바뀔 수도 있, 있어요. 그러나 저는, 어, 삼십 년 넘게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 변함이 없고, 아무리 제 주변에서, 어, 전공하신 분들이 이렇다 하더라도 제 경험치에서 얻어지는 거를 무시를 않거든요. 그게 더 저한테는 소중하고 중요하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휴면 관련해서는 제가, 어, 그렇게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에 왔다가 제가, 어, 휴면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어, 단초를 못 본 게 더 기가 막혀요. 산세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 주변에. 어, 앞에 바다도 그렇고 모든 면이 다 갖춰졌는데 어떻게 이게 지금 어디 숨어 있는지. 예.
자, 또 저는 다시 예, 다른 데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고요. 어, 휴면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있네. 난초가 다 어디 간 거예요?